오늘은 구월을 맞아서 시원한 가을 비행을 하고 오겠습니다. 만두!
여기 여기 저기.
광합성에
내가 얘기했잖아.
어느덧 가을이 되어버렸네요. 사실 이번 비행은 거의 한 달 전 비행인데요. 그 이후로 비행은 못 가고 있습니다.
일찍 없어졌어. 이게 뭔 일이야?
아, 근데 시원하네요, 이제 진짜. 올라가면 춥겠다. 이거밖에 안 입고 왔네.
네. 뭐 하나 가져가야 되는데 스피드 하나 위로 올라갈 거면은
안 갖고 왔어.
비행복도 없어?
응.
아니 스피드 자켓이 없어? 저 아래 가서 하나 빌려 입어.
저는
형이 너는 그전에 저기 한 번 걸더니 안 걸더라.
그러니까 그냥 가 째는 거 아니야?
그지? 여기가 마지막이었지.
네, 그게 벌써 몇 년, 일 년 됐나? 아닌가? 일 년 안 됐나?
그게 벌써
<laughs> 아, 일 년 안 됐겠다.
아, 난 인상 깊었어.
여름이었던 거 같아.
가서 좋고.
작년 여름. 그래요?
그거 멋지게
다른 사람 다 갔는데 해결이 안
그러니까 이게 안전빵 비행이 아닌 거야, 이, 이 사람들은.
늦게 내려오셔가지고 올라가서 산 타갖고 내려오자.
응.
이게 난 흥미롭더라.
이규 교관님이 다 올라가서 다 뜯고 막.
뭐 시다님도 뭐 그렇게 잘 하시는 거
아니 아니 아니.
다 기억하고 계시네. 다 까먹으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위에 지금 추울 것 같아서 여기서 비행복을 빌려서 입고 가려고요. 여기 원래 이렇게 체험 비행 하시는 분들 위해서 마련돼 있는 비행복들인데 오늘은 하나만 빌려야겠습니다. X small 아까 입으면 된다고 하셨으니까 이거 X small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윤대색이 다 찢어져 있네. 사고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리자면 당시에 사고가 크게 난 건 아니었어요. 착륙할 때 싱크 구간 생각을 못하고 낮은 고도로 들어오다가 착륙장 바로 앞에 있는 가장 높은 소나무에 걸려버린 건데요. 다친 곳은 크게 없었고 민폐만 크게 끼친 날이었어요.
바람 방향 정확히 알아요. 바람 방향 정확히 알아요. 어디? 어, 상주 형님 저기 있어요?
예, 예, 저 그늘에서 살았는데 왜
지금 문제가 제가 액션 캠을 들고 왔는데 헬멧에 끼는 액션 캠을 들고 왔는데 여기에 다는 그 연결 부분? 연결, 연결 부분? 이거 두고 왔어요. 항상 이렇게 두고 온지 모르겠어요.
일단 비행 준비는 다 했는데 지금 바람이 생각보다 안 불어가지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이륙하면 될 것 같아요. 구름 봐요. 구름 너무 귀엽죠? 이제 여기가 가을 되면은 다 단풍이 들 거예요. 그때도 비행하러 와서 꼭 보여드릴게요. 아니 진짜 멀미 너무 심해가지고. 에휴. 내일 동풍, 일요일 비 오던데요.
내일 동풍이라고? 내일 오락가락해. 그래갖고 나도 오늘 온 거거든, 사실.
네. 그래서 오늘만 올라오. 아, 안 덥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 내려 앉아있는데. 이제 여름이 끝났네.
이제 덥지는 않아. 어. 그러다 보면 또, 야, 그러다 보면 또 봄 되면 또 이제 못 나오고.
난 여름이 좋은데. <laughs> 갑자기 여름에서 봄이 돼.
너 지금 안 올라가면 열이 있다 없을 것 같은데?
뭐 끝났죠 오늘 뭐.
아니야, 지금 올라가면 괜찮아. 나는 네 날개가 네 건데 얘가 이 시간에 올 리가 없는데.
<laughs> 반가웠죠? 하늘에서 만나서.
아니, 올 리는 없는데 타는 품이 딱 너더라. 샹샹 이렇게 가 다니는 거 뭔지 알지? 타는 것만 봐도 누군지 알겠더만.
스타일이 있어요? 저는 어떻게 타는데요?
너 쌩쌩.
왜 이렇게 저보고 다 빨리 탄다고 하지?
어, 너 그런 스타일이야.
빨리 타려고 타는 건 아닌데.
나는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것 같거든, 내 느낌에는. 너는 왔다 갔다 막 오만, 오만 군데를 다 돌아다녀. 그것도 막 쌩쌩하게 다녀.
바람이 조금 좋지가 않아가지고 잔잔하지가 않고 바람이 좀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멀미가 좀 심하게 나더라고요. 안 탈까 했는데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안 탈 수가 없어서 두 번만 비행하고 집에 갈 거예요. 다시 올라왔더니 새 윈드색이 생겼어요. 옷에 가르셨나 봐요. 깨끗해졌어. 아까 너무 갈기갈기 찢어져 있어가지고. 바람도 잔잔해져가지고 지금 되게 고요해요. 음.
갈게요.
내일 와요?
내일? 안 오죠. 내일 완전 동풍이던데?
고수는 잘 타는 거 아니에요?
저는 중수라서 안 돼요. <laughs> 갈게요.